우리 같은 사람들을 좋게는 안 보는 것 같은데.
대한민국 인구 5천만 명. 그중 65세 이상 노인 인구는 약 990만 명. 전체 인구의 약 19%를 차지합니다. 총 인구에서 65세 이상 노인의 비율이 7% 이상이면 고령화 사회, 14% 이상이면 고령 사회, 20% 이상이면 초고령 사회라 칭합니다. 어느새 초고령 사회로 진입하고 있는 대한민국. 점차 늘어날 노인 세대, 그리고 그들과 마주하게 될 청년 세대. 세대 간의 차이는 서로에 대한 편견과 오해를 불러일으키기 충분했습니다. 너무나 멀게만 느껴지는 두 세대 간의 거리. 사람들의 생각은 어떨까요?
평소 노인에 대해
청년에 대해서
아래 위가 없는 것 같아.
세대 차이도 있고
답답하다.
자유분방하게 그냥 엉뚱한 짓을 하는 게 많고.
대화 자체가 안 돼요.
그러면은 세대 갈등 요소에는 무엇이 있을까요?
노인분들이 이제 누리기 어려운 그런 사회적인 시스템?
공유하고 있는 문화 가치가 다르다 보니까 뭐 예를 들어 저도 할아버지랑 할아버지 저는 힙합을 좋아해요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잘 이해를 못 하시고
너무 빠른 시대의 발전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.
일상 속에서 알게 모르게 자리 잡혀 있는 세대 간의 편견. 마치 넘을 수 없는 장벽처럼 서로의 문은 굳게 닫혀 있습니다. 여기 청년과 노인 두 사람이 있습니다.
청년들, 요새 청년들은 우리보다는 모르는 게 많겠지.
30, 40대나 혹은 청년들에 비해 몸이 많이 약하거나 사회에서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한 노인과 청년 마음만 맞으면 친구, 그냥 친구는 애초에 나이를 떠나서 그냥 마음만 맞으면 친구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.
된다 안 된다가 반씩은 될 것 같아. 생각에. 완전 된다고는 볼 수 없고 안 된다고도 또 할 수 없고.
두 사람은 3일 동안 서로의 삶을 살아보기 위해 만났습니다. 외모부터 성격, 생각까지 모두 다른 두 사람. 과연 서로를 이해하고 친구가 될 수 있을까요?